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드디어 요셉이 형제들에게 자신을 밝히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나는 요셉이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요셉이 형제들에게 자신을 밝힙니다. 요셉은 드디어 자신을 형제들에게 밝히는데요. 나는 요셉이다. 이렇게, 나는 요셉입니다. 이렇게 밝힙니다. 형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말문이 막힐 정도로 입이 딱 벌어지는 사건이죠. 요셉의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형들을 그렇게 억류하면서 연극을 하면서 형들을 계속 묶어두고 형들을 어떻게 하든 어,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어, 지연할 수 없을 정도로 감정이 격해져서 이제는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당신들이 애굽에 판 당신들의 아우 요셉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요셉은 아주 큰 소리로 격정적으로 울었습니다. 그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바로의 궁에 들릴 정도로 요셉의 그런 감동적인 그 감격적인 울음소리가 그만큼 컸다는 것입니다. 이에 형들은 놀라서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렇습니다. 자신이 팔았던 아우가 대제국 애굽의 총리로 자신들 앞에 지금 있기 때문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요절은, 어, 요셉은 형들을 안심시키고자 시키고자 합니다. 어, 자신을 노예로 팔았다는 것 때문에 형들이 불안해할까봐 어, 형들을 안심시킵니다. 이렇게 안심시킵니다. 자신의 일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 일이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으셨어요. 내가 이렇게 된 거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된 것이니까 그것 때문에 자책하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요셉은 형들의 행위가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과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뜻이었다 이렇게 나눌 수 있는 참 그러한 시절이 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억울했던 것들을 돌아오면서 그것을 원망하고 또 내가 가진 위치에서 권, 어떤 권세를 가지고 그 억울함을 풀려고 하지 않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을, 하나님을 더, 더 높이는 그 모습을 요셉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그간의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합니다. 자신이 이곳에 오게 된 것은 하나님의 큰 구원의 역사를 위한 섭리였다. 다시 강조합니다. 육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바로를 자신의 아버지로 삼게 하시고 애굽 온 집의 주와 통치자로 삼으셨음을 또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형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시키기 위해서 형들은 팔았지만 사실은 거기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실제로 자기를 이 애굽에서 이렇게 높은 자리로 자기를 서게 하셨다. 자, 형들이 보는 것처럼 이것은 꿈이 아니고 실제 상황이고, 그리고 나는 진짜 형들의 아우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역사라고 형들 앞에서 간략하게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간증을 하는 목적은 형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지난 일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지나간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 지나가면서 그 억울했던 일들, 속상했던 일들을 더 떠올리면서 마음을 끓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역사, 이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우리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요셉은 아버지를 속히 데려오라고 제안합니다. 구 절 말씀에 아버지에게도 이 사실을 알려서 아버지를 데리고 오면 자신이 아버지를 잘 봉양하겠다고 말을 합니다. 이 사실을 아버지에게 빨리 알려서 모시고 오라, 이렇게 십삼 절 말씀에 말합니다. 그래서 얼어붙었던, 얼음처럼 굳어있던 형제들이 그제서야 마음을 풀고 요셉과 말하고 상봉을 이루게 됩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붙잡았던 요셉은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붙잡으면 고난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고난을 견딜 수 있고 고난을 통과하고 또 고난 속에서 하나님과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믿음 생활 잘한다고 평탄한 건 아닙니다. 다 똑같이 세상 사람처럼 경제 위기가 오면 예수 믿는 사람도 경제 위기 속에 들어가는 것이고, 전쟁이 나면 예수 믿는 사람도 전쟁 속에 들어가는 것이고, 또 어려움이 오면 똑같습니다. 그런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 어려움 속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랬습니다. 노예로 팔려갔죠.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오히려 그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고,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로 그 높은 자리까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살면 반드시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삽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 내가 갑작스런 무슨 일을 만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러면서 엎드리는 것이, 그게 우리도 요셉처럼 복을 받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항상 생각하고 감정적으로 내가 반응하기보다는 아, 하나님 무슨 뜻이 있으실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